오월 이십이일 목요일 브리핑 시작합니다. 미국 재정 악화 우려로 글로벌 주식시장이 하락세를 보였고 미국채 십 년물 금리는 사 점 육 퍼센트를 넘으며 증시 전반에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전날 일 점 육 퍼센트 하락했고 상장 종목 중 사백팔십오 개가 하락하면서 올해 두 번째로 시황이 안 좋았습니다. 제이피모건은 미국 기업 실적이 견고하다고 평가하면서도 하반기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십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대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에이아이 투자 과열과 무역 불확실성, 트럼프의 관세 정책 영향이 실적에 부담을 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제이피모건 씨이오 제이미 다이먼은 미국 경제가 연착륙을 했다고 보기 어렵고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그는 무역 재편, 재정 적자, 지정학적 리스크, 군비 확장 등 구조적 인플레이션 요인을 지목했습니다. 다이먼은 연준의 금리 동결 방침에는 공감했지만 현재 신용 스프레드는 역사적으로 낮은 수준이며 장기 금리가 동시에 오르면 자산시장 전반에 충격이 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유로존 민간 부문 활동이 오월에 예상외로 위축되며 피엠아이 지수가 사십구 점 오로 하락했습니다. 서비스업 지표가 십육 개월 만에 최악을 기록하면서 유럽중앙은행의 추가 긴축 가능성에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새로운 감세안과 지출안 One Big Beautiful Bill을 공개하며 의회 통과를 추진했습니다. 이번 법안은 향후 십 년간 미국 재정 적자를 최대 이 점 칠조 달러까지 확대시킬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감세안은 지방세 공제 상한을 기존 만 달러에서 사만 달러로 상향했고 메디케이드 삭감 시점을 이천이십육 년으로 앞당겼습니다. 공화당 내부 반발을 잠재우기 위한 정치적 타협이지만 약 팔천만 명의 메디케이드 수혜자에게 타격이 예상됩니다. 오픈에이아이는 애플 전 수석 디자이너 조니 아이브가 설립한 하드웨어 스타트업을 육십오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양측은 새로운 에이아이 기기를 이천이십육 년 출시 목표로 준비 중이며 월스트리트 저널은 일억대 생산 계획을 보도했습니다. 해당 기기는 휴대폰이나 안경이 아닌 새로운 폼 팩터로 음성 기반 인터페이스와 프라이버시 중심 설계가 핵심이 될 예정입니다. 이번 인수는 애플, 메타 등 기존 빅테크 기업들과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통합 경쟁의 신호탄으로 해석됩니다. 오펙 플러스는 유월 회의에서 하루 사십일만 배럴 추가 증산안을 논의 중이며 이는 기존 계획의 세 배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이 소식에 국제유가는 배럴당 육십 점 육구 달러까지 하락했고 글로벌 에너지주도 동반 약세를 기록했습니다. 더 상세한 분석은 글로벌 비즈니스 브리핑 뉴스레터에서 확인 가능합니다.